4편 기도는 어떻게 하나요? 하느님께 이르는 길이 단 하나의 길만 있는 것이 아니듯이 기도하는 방법 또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상황이나 일정, 성항에 따라 어떤 기도 방법이 다른 방법보다 더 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생의 시기에 따라서도 다른 기도 방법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교회는 특정한 형식과 구조에 따라 몇 가지 공식적인 기도 방법을 제공합니다. 비공식적인 기도 방법도 개인적인 기도 방법으로 권장합니다. 하지만 모든 기도 방법 중에서 교회가 요구하는 유일한 한 가지는 미사 참례입니다. 첫번째, 가톨릭 교회 교리서는 미사 전례를 성령 안에서 성부께 드리는 그리스도의 기도에 찹여하는 것이기도 하다. 그리스도인의 모든 기도는 전례에서 시작되고 전례로 완성된다. 1073항라고 설명합니다. 미사 차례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미사는 개인적 신심이 아니라 공동체의 기도입니다. 모인 모든 사람이 하느님께 드리는 찬양과 감사로 하나가 된 공동체의 기도입니다. 미사 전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미사 전례 중에는 독서와 강론을 듣고 화답송을 노래하며 교회와 지금 함께하는 모든 회중의 지향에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미사 때 교회는 최후의 만찬부터 수난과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의 회생을 기억하고 재현합니다. 우리는 미사에서 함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 당신 잔치에 초대하신 모든 신자들의 공동체가 부활하신 주님을 여기에서 만나게 가톨릭 교회 교리서 1116.6항 됩니다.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인은 신십생활 입문에서 이 거룩한 희생과 하나 되어 드리는 기도는 엄청난 힘을 가집니다. 라고 말하며 미사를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의 중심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호세마리아 에스크리바 성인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우리는 가톨릭 교회의 전례를 통해 하느님께로 인도되고 그분께 가까이 가게 됩니다. 두 번째, 시간전례, 성무일도라고도 불리는 시간전례는 전례 준연을 통해 매일의 기도 리듬을 따릅니다. 가장 잘 알려진 시간전례는 아침기도, 저녁기도, 끝기도이며 하루 중 다른 시간의 전례도 있습니다. 여기서 시간이라는 단어는 이러한 기도에 걸리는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 중 특정 시간에 기도한다는 의미입니다. 시간 전례는 수도원 전통에 뿌리를 두며 사제와 수도자들이 매일 실천하는 기도이지만 교회는 모든 신자들 또한 이 기도를 하도록 권고합니다. 이 기도는 원래 공동체에서 함께 기도하도록 고안되었기 때문에 공동으로 할 수도 있고 혼자서 할 수도 있습니다.
기도할 때 성경 말씀이 영감을 주고 기도 구성에 도움이 된다면 시간 전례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시간 전례에는 성경 말씀이 풍부합니다. 시편, 거의 모든 시편이 시간 전례에 포함된다를 기본 바탕으로 각 시간 전례는 구약과 신약 성경의 독서를 포함하고 복음서의 찬미가들을 포함합니다. 시간 전례는 4주 주기로 반복하는데 익숙하고 좋아하는 시편과 독서를 반복하지만 지루하게 느낄 정도로 자주 반복하지는 않고 오히려 반가울 만큼 적절히 반복합니다. 시간 전례는 성인들에 대해 배우고 기념할 기회 또한 제공합니다. 특정 성인의 글이나 성인에 관한 에세이가 고유 성인 축일 독서 목록에 포함됩니다. 이러한 독서들이 성인들에 관한 영성서적을 찾아보게 하고 또 다른 방식으로 우리의 기도 생활에 접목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시간 전례는 교회 전례력을 기반으로 한 것이기에 따라하기가 복잡할 수 있으므로 그룹 또는 파트너와 함께 기본 사항을 배우거나 애플리케이션 등을 이용해 기도문을 읽거나 듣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묵주기도. 우리는 묵주기도를 바치면서 그리스도의 생애를 묵상합니다. 1단이라고 불리는 10개의 구슬을 5개 그룹으로 하여 엮은 구조화된 기도로 대부분 성경과 관련된 주요 사건들을 묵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강생과 수난과 부활 등 구세사를 요약한 4가지 신비는 각각 5개의 묵상 주제로 구성되며 전통적으로 특정 요일에 배정됩니다. 환희의 신비, 월 토요일, 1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심을 묵상합시다. 2단 마리아께서 엘리사벳을 찾아보심을 묵상합시다. 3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낳으심을 묵상합시다. 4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성전에 바치심을 묵상합시다. 5단 마리아께서 이르셨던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으심 상합시다. 빛의 신비, 목요일, 1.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심을 묵상합시다. 2. 예수님께서 가나에서 첫 기적을 행하심을 묵상합시다. 3. 예수님께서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심을 묵상합시다. 4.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심을 묵상합시다. 예수님께서 성체성사를 세우심을 묵상합시다. 고통의 신비, 화, 금요일. 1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땀 흘리심을 묵상합시다. 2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매맞으심을 묵상합시다. 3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시관 쓰심을 묵상합시다.
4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심을 묵상합시다. 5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영광의 신비, 주일, 수요일. 1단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묵상합시다. 2단 예수님께서 승천하심을 묵상합시다. 3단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심을 묵상합시다. 4단 예수님께서 마리아를 하늘에 불러올리심을 묵상합시다. 5단 예수님께서 마리아께 천상 모후의 관을 씌우심을 묵상합시다. 묵주 기도를 널리 알리는데 사제직을 바친 가경자 패트릭 페이턴 신부는 묵주 기도는 단순히 암송하는 기도문이 아니라 묵상하고 마음속에 되새기며 일상생활에 적용해야 하는 일련의 생각입니다. 라고 썼습니다. 묵주 기도틀 바치면서 신비를 묵상하는 것이 어렵다면 묵주 기도에 관한 책에서 신비에 대한 묵상을 읽거나 애플리케이션, 오디오 자료 또는 팟캐스트 등의 도움을 받아 신비를 묵상해 보십시오. 기도할 때마다 특정 성경 구절을 읽고 묵상하는 말씀과 함께하는 묵주 기도는 신비에 집중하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끝으로 각 신비를 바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예수님과 성모님의 생애 중특정 에피소드에 참여하는 자신을 상상하면 기도가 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묵주는 휴대가 간편하여 어디서나 묵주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성당, 집, 차 안, 심지어 치과 진료실 의자 등 어디서나 묵주 기도를 바칠 수 있습니다. 묵주 기도들 바치다가 자주 중단되거나 끝까지 바치는데 어려움을 느낀다면 한 번에 1단씩 묵주 기도를 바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됩니다. 북주가 없다면 손가락을 꼽으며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렉시오 디비나. 렉시오 디비나 또한 성경에 몰입하지만 묵주 기도와 같은 방식은 아닙니다. 렉시오 디비나는 4세기에 발전했는데 첫 유월절 이야기를 들려주고 다시 들려주는 유다인 전통에 기반을 두며 같은 성경 구절을 여러 번 읽으면서 그 구절의 의미를 깊게 파고듭니다. 원한다면 이 기도의 네 단계가 진행되는 동안 글을 써서 생각을 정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첫 번째 단계 읽기에서는 성경 말씀을 두세 번 반복하며 천천히 읽습니다. 말씀을 반복해 읽으면서 눈에 띄는 단어나 문구를 찾아봅니다. 읽을 때마다 무엇인가 다문점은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읽은 내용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2단계에서는 전체 구절을 한 쿨 한 줄 곱씹어 봅니다. 묵상은 공부가 아니라 기도이므로 하느님께서 이 독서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에 집중합니다. 세 번째 단계 기도와 지원은 하느님의 메시지에 대한 우리의 응답입니다. 그 메시지가 자신에게 어떤 느낌을 주는지 기도하고 행동하라는 부르심을 느낀다면 하느님께서 이끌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끝으로 조용히 관상하며 마무리합니다. 이 마지막 단계 관상은 휴식을 취하 하느님의 메시지가 우리 영혼에 자리하도록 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동안 주의가 산만해지면 읽었던 성경의 단어나 구절을 반복하며 다시 가만히 주의를 집중합니다. 서두르지 말고 시간을 충분히 갖습니다. 어떤 단계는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9일 기도. 9일 기도는 끈기가 월요한 기도입니다. 일반적으로 9일 기도는 9일 연속으로 바치거나 때로는 9주 연속으로 특정 요일에 바치며 특별한 지향을 두고 바칩니다. 보통 성인 축일이나 다른 교회 축일 9일 전에 9일 기도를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성령께 바치는 9일 기도는 성령 강림 대축일 9일 전에 시작합니다. 물론 성령께 바치는 9일 기도는 어떤 이유로든 언제든 바칠 수 있습니다. 9일 기도는 9일 동안 동일한 기도 또는 일련의 기도를 반복해서 비치도록 구성되며 때로는 지향이나 초접이 조금씩 변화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성금요일에 시작하여 하느님 자비, 주일에 끝나는 하느님 자비의 9일 기도는 9일 동안 매일 하느님 자비의 5단 기도를 바치는데 날마다 그날의 특정한 지향이 있습니다. 병자를 위해 루르드의 성모님 9일 기도를 하고 죄인의 회심과 세상의 평화를 위해 파티마의 성모님 9일 기도를 팝니다. 아버지를 위해, 취업을 위해 또는 집을 팔고 싶을 때 성요셉 9일 기도를 바칩니다. 자신의 상황이 절망적이라고 생각되면 성유다 사도나 카시아의 성녀 리타의 9일 기도를 바칠 수 있습니다. 9일 기도를 온전히 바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면 굴카타의 성녀 데레사의 급행 9일기 또 비행 9일 기도라고도 해를 바쳐봅니다. 지향과 함께 9번 메모라레를 기도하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느님께 감사해 메모라레 10번째를 바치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10번째 메모라레는 하느님께 미리 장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9일 기도는 한 가지 기도문만 알면 완성할 수 있으므로 이동 중에도 바칠 수 있습니다. 루카복음 18장 1절에서 8절의 끈질긴 과부의 비유는 기도에서 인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9일 동안 기도한다는 것은 특별한 지향을 위해 기도에 전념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여섯 번째, 교회의 다른 기도문. 루카복음에 나오는 예수님 탄생 예고를 바탕으로 한 3종 기도는 혼자 또는 여럿이 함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보통 하루 중 오전 9시, 전고, 오후 6시 3번 기도하며 쉽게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삼종 기도의 마무리 기도는 묵주 기도를 마무리할 때도 종종 사용됩니다. 묵주를 사용해 바치는 다른 기도들은 기도하는 내내 손이 할 일을 제공하며 반복되는 기도 패턴으로 구성됩니다. 묵주로 하는 가장 잘 알려진 기도는 묵주 기도이지만 가톨릭 전통에는 특별한 지향을 위한 다양한 숙주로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느님 자비의 5단 기도와 같은 일부 묵주로 하는 기도는 전통 묵주 기도를 바탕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10번의 성모송으로 구성된 5단의 기도가 아닌 다른 묵주로 하는 기도는 다른 구조의 묵주가 필요하며 일반적으로 기도문 또한 다르게 구성됩니다. 대천사 성 미카엘, 성 요셉, 성녀 안나, 성 안드레아 또는 예수님의 다섯 상처에 대한 신심을 표현하고자 하는 경우 그 신심을 표현할 수 있는 묵주가 필요합니다. 우리 어머니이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관련된 다양한 묵주 기도도 있습니다. 보편적 묵주 기도와 비슷한 칠락 묵주 기도 또는 프란치스코의 묵주 기도는 성모님의 7가지 기쁨을 기념하며 또 다른 묵주 기도는 성모님의 원죄 없으신 잉태, 성모 성심, 바다의 별이신 성모, 성모 칠구 등을 기념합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